다음 티비 플러스 셋탑 전원은 한 번 누르면 sleep mode 상태가 됩니다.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빠르게 한번 누르면 sleep mode 상태가 됩니다. 이때는 꺼진 상태로 보이지만 한 번 더 누르면 티비가 바로 켜집니다. Sleep mode 상태에서는 전원이 계속 소모되기 때문에 전기 절약 차원에서도 셋탑을 셧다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전원을 셧다운 하시려면 리모컨의 전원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쭉 눌러주세요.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전 티비 pairing을 했기 때문에 티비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모컨으로 티비를 켜시고 셋탑 전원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Sleep mode와 다르게 welcome 메시지와 로딩을 진행하고 난 후 켜집니다. 셋탑을 쓰시지 않을 때는 에너지 절약 차원에서 리모컨의 전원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누른 후 셋탑 셧다운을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